라방스 조변. 변호사로 일하며 접하는 수많은 이야기들 중 유독 마음이 아픈 이야기들이 있다. 학대받는 아이들의 이야기는 늘 마음이 아프다. 의식주조차 해결하지 못하고 방치된 아이를 볼 때면 무리해서라도 아이를 대피시키기도 했다. 그런 아이의 이야기만큼이나 마음을 아프게 하는 이야기가 있다. 배가 부른 모습으로 이곳을 찾는 분들이다. 아, 안녕하세요. 혼인신고는 안 했고요. 식도 안 올렸고 사실혼 관계로 살고 있었는데요. 이제 와서 남편이 그만 살자고. 이렇게 아이를 가졌는데 어떻게 그럴 수가 있냐고 했더니 자기 아이인지 어떻게 아냐고 다른 놈 자식일지도 모른다면서. <laughs> 이런 경우에는 아이가 태어나도 혼외자가 되어버린다. <laughs> 어떻게 하죠, 변호사님? <laughs> 드라마 속 이야기 같은 이런 일들은 비슷한 형태로 생각보다 많이 일어난다. 친자 확인을 요구한다면 유전자 검사로 친자 확인을 하고 인지 청구 소송이라는 것까지 거쳐야 호적에 올릴 수 있다. 모든 걸 떠나서 아이를 가진 상태로 극심한 스트레스를 받게 되면 산모와 태아는 건강에 나쁜 영향을 받을 수밖에 없고 그렇게 태어난 아이들 중 건강에 이상을 가진 아이들도 있었다. 아이고, 애기가 피부병을 갖고 태어났구나. 어떤 아이는 유난히 울고 보채고 어떤 아이는 큰 종양을 갖고 태어나기도 했다. 더욱 마음이 아픈 것은 아이가 태어난 후 호적, 가족관계 등록부에는 올라갔더라도 아빠는 아내와 아이에게 관심이 없으므로 아이를 보러 오지도 않는 사람도 있었다. 변호사님, 남편이 그만 살자고 한 이유가 뭔지 아세요? 입덧을 좀 하고 뭐가 먹고 싶다고 몇 번 그랬더니 상전 노릇하고 예민하게 군다고 자기도 더 이상 못 참겠대요. 네, 제가 시댁에도 잘못했고 자기 애가 아닐 수도 있다면서 애 태어나기 전에 정리해야 한다고 소송을 걸어온 거예요. 저도 그딴 놈이랑 더 이상 살기 싫어요. 그런데 막상 혼자 되면 애랑 둘이 어떻게 살아가야 할지 저랑 비슷한 분 이야기를 들은 적이 있어요. 그분은 아이 생각해서 참고 잘 살고 있대요. 저는 어떻게 해야 하죠? 아이는 곧 태어날 텐데. 제가 법적으로 어떤 보호를 받으실 수 있는지 알려드릴게요. 헤어지시던 아니던 그에 맞는 법적인 절차가 있으니까요. 최대한 도와드릴게요. 네, 감사합니다. 나는 변호사로서 최선을 다해 법적인 부분에 대해 설명을 드렸다. 설명을 하면서도 이 상황 자체가 너무 스트레스가 되지는 않을까 내심 마음이 좋지 않았다. 상담을 마치고 떠나는 의뢰인의 뒷모습을 보며 앞으로는 어떤 결정을 내리고 어떤 삶을 살게 되던지 의뢰인과 아이의 삶이 행복하고 평탄하기를 간절히 기원했다.